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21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0페이지 내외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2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또 이렇게 함께 금요기도의 늦은 시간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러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그렇게 인사할까요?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이 우리 인간의 육신의 헛된 수고로 끝나지 않고 참된 수고로 또 참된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더 많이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1장 21절에서 26절 말씀 가지고 오늘 새벽의 제목처럼 나를 버리고 주를 채우라 라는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일주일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통해 동행해 왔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고난주간 가운데 주의 말씀이 어떻게 이동하고 계시는지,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셨는지를 함께 그 발자취를 나눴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했던 것이 벌써 거의 일주일 전이죠. 영광과 찬송과 또 그와 반대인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기 소원을 가진 이들의 정면 충돌로 시작된 이 고난주간은 어느새 금요일 밤에 우리는 이르렀습니다.
월요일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눴습니까? 성전 정화의 사건을 통해서 더러움을 버리고 강도의 소굴이 된 성전, 우리의 죄를 둘러 엎으시며 더러움을 버리게 하셨죠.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같이 되지 말고 너희 안에 믿음을 채우며 열매 맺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화요일에는 교만을 버리며 너희 안에 겸손을 채워라. 너희가 모세의 권위나 주인된 자리에 앉아있지 말고 형제의 자리에 내려와서 겸손함으로 주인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요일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주님의 가치, 그 놀라운 가치를 업신여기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지 말고 귀한 향유옥합을 부어드렸던 너희의 마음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사람들이 되라고 말씀을 나눴고요. 목요일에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두려움들을 너희의 의지로 해결하려다가 주님을 부인하거나 맹세하거나 저주하지 않으며 오직 주의 말씀이 너희의 주인이 되어 그 말씀으로 인해 심히 통곡하는 삶, 한없이 우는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주님께서는 자신을 온전히 버리시면서까지 우리의 심령에 주를 향한 그 고백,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리고 주를 경외하는 것을 우리들 안에 채우시기를 원하셨죠. 주님은 일주일간의 이 모습을 보면 끊임없이 자기 욕심을 가진 이들과 싸우시고 그리고 그들을 멸하려 하기보다 그 안에 주님이 누구신지를 끊임없이 가르쳐 주고자 하셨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을 닮은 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채워주고자 했던 것이 바로 고난주간 예수님의 행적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는 사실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불렸었어요. 성경 66권의 정경으로 인정받는 데까지 가장 오래 걸렸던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특히 종교개혁의 아버지 루터는 이 정경으로 정한 지 1200년이 지나서도 야고보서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이었어요. 왜냐하면 루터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에 엄청나게 꽂혀 있었거든요. 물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맞죠. 이 안에 있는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행함이 다 믿음의 영역 안에 있는 것인데 그에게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이신칭의를 너무나 강조하다 보니 행함 안에서 믿음과 영생이 생겨나는 것으로 그는 느꼈고, 그러나 그의 후대에는 다시 이것을 수정해서 그 야고보서 안에 있는 놀라운 믿음과 은혜의 말씀을 같이 나눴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말씀을 하신 후 말씀대로 사는 것까지를 우리의 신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우리 안에 채우는 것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리고 그분을 아는 것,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까지를 우리에게 신앙생활이라고 말씀하셨죠. 우리는 어쩌면 야고보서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오늘 새벽 그리고 이번 한 주 동안 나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사건 이후에 15년, 짧게는 15년, 길게는 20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전래동화처럼 어떤 시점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고 감동받고 교훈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5년, 10년, 20년, 30년, 수천 년이 지나서도 우리들의 삶에 분명히 영향을 끼치고 있거든요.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후 15년 후, 20년 후에 그들은 부활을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가, 어떻게 살아내려고 하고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울 서신은 주로 믿음의 뿌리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야고보서는 믿음의 열매를 강조하고 있죠. 뿌리나 열매나 믿음이라는 나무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하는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등 바울 서신에는 믿음의 뿌리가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야고보서는 믿음의 열매가 바로 십자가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1절 상반절에 보면 주님께서는 이 야고보서 안에서 나타나는 신자들에게 원하는 부활의 삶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21절 상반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 야고보를 통해서 당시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에게 어떻게 해야 부활의 삶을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 예수의 고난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는가를 말하는데, 그것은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고난주간 우리가 끊임없이 버려야 될 것들에 대해서 말하였습니다. 제가 말했던 핵심은 무엇이냐? 우리 안에 자정작용이 없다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우리는 끊임없이 버리고 버리고 버려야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채울 수 있죠. 야고보서는 예루살렘에 있었던 박해로 인해서, 특히 스데반의 순교로 인하여서 흩어진 나그네들을 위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흩어져서 목숨을 연명하던 이들에게 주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겨라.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너희 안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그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이라고 말하였죠.
단단히 준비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너희 안에 마지막으로 버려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것이 바로 14절, 15절, 16절에서 이와 같이 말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15년, 20년이 지난 그들에게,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부활의 신앙과 도전의 말씀, 속지 말아라. 이 세상에 말하는 것들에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 그것을 너희들이 마음 가운데 반드시 기억하고 절대로 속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고난주간 새벽마다 말씀을 나누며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우리 한번 기억해 볼까요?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돈을 벌던 사두개인과 종교 지도자들을 우리는 떠올려 봅니다. 높은 자리에서 경문띠를 넓게 하고 옷수를 길게 늘어뜨리며 주인의 자리에 앉아서 주인 행세를 하던 많은 종교 지도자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가장 귀한 향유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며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데 그걸로 가난한 사람이나 도우라면서 조롱을 하던 몇몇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종의 물음에 주님을 부인하고 맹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하던 베드로의 모습도 우리는 떠올려 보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 예수님이 엘리야를 부른다고 조롱하고 신포도주를 먹이며 독한 위로를 전하는 이들의 모습도 우리는 떠올려 봅니다. 너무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자신을 버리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죠. 예전에 한 영화를 봤는데 영화 제목을 얘기하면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서 극중에 다양한 배역들이 나와요. 정말 다양한 배역들이 나와서 주로 서로가 서로를 죽이거나 의심하면서 누가 범인인지를 서로 막 찾고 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모든 것은 다양한 사람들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격 안에 존재하는 다중인격이었어요. 우리가 새벽마다 나눈 성경의 인물들의 인격들은 각자 다양한 것 같지만 우리 한 사람의 인격 안에서 모두 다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내 스스로 주인이 되려고 하기도 하고 오히려 주님께서 주신, 주님을 모시라고 주신 이 성전을 더럽히며 살아가기도 하죠. 열매를 맺으려고 하기보다 입만 무성하게 해서 내가 이 정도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신을 크게 부풀리는 복어와 같이 우리의 종교적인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자녀의 인격 하나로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다른 여러 가지 많은 더러운 인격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라는 동일한 인격으로 살아내기를 원하세요. 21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다시 한번 21절 전체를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 안에 부활하셔서 살아계시는 그리스도 예수, 그 말씀을 너희가 온유함으로 받으라. 왜냐하면 그 안에 너희를 구원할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그 말씀이 너희를 구원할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 주를 채우라 말합니까? 주를 채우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기에 부족함 없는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것이 바로 주를 채우는 삶입니다. 이미 그리스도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주님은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게 하신 후 무엇을 채워야 할지, 무엇을 받아야 할지 이 금요일 밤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 자신이에요. 왜 우리는 나를 버리고 주를 채워야 할까요? 21절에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주의 보혈의 능력이 너희의 영혼을 구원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너희의 영혼을 구원하기에 그 능력이 차고 넘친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자신을 버리셨던 것처럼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바로 이 금요일 밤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고 그분이 기록된 그 말씀까지도 내가 온유함으로 받는 거예요. 말씀으로 온유함으로 받아 새롭게 되는 것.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받고 뿌리 내리는 것까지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내어버린다는 것은 옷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이전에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나를 감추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온유함으로 받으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놀라운 은혜를 겸손하게 너희의 마음에 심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듣고 흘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 당시에 있었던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이해하고 정보를 그냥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내 마음에 심는 것까지가 바로 나를 버리고 주를 채우는 삶이에요.
말씀을 너희의 마음밭에 심되 겸손하게 심으라. 이해가 돼서 심는 것이 아니라 믿고 사랑하기에, 그저 주님을 믿고 사랑하기에 말씀대로 너희 안에 심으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주님께서 십자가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심어주셨어요. 골고다, 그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골고다, 그 죽음의 곳은 나를 버리지 못한 욕심이 장성하여 자란 그 사망의 자리예요. 주님은 그 사망의 곳에 우리의 죄가 장성하여서 우리를 삼키고 있는 그 골고다에 자신을 완전히 버리시며 말씀 대신 자기 자신을 십자가로 그곳에 심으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그 십자가가 그곳의 모든 죽음 가운데 있는 곳에 심겨진 놀라운 사건이에요. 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은 능히 너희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으니 너희는 그저 온유함으로 너희가 그것을 판단하지 말고 너희가 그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를 가지고 십자가를 재단하지 말고 너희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그저 수납하라고, 그저 믿으라고, 그저 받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값없이 주시는 이 말씀과 사랑을 온유함으로 받는 우리 사랑하는 연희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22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주님께서는 주를 채운다라는 것은 말씀을 행하는 자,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며 자신을 속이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 바로 십자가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안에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다 버렸느냐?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았느냐? 그렇다면 말씀을 받았다면 받은 대로 두지 말고 행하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 안에 채우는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었어요. 주중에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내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할 작은 의지조차 없다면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세요. 너희의 심령을 속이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주의 말씀을 들었는데 때로는 실패하고 실수하고 부족함이 많을지라도 그 말씀대로 살아내 보려고 하지 않겠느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바라보시는 우리의 마음이 그와 같습니다. 너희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단다. 하지만 내가 전하는 말씀대로, 내가 십자가에 달린 이 말씀대로 너희가 살아보려고, 너희 안에 있는 그 의지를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보려고 하지 않겠느냐.
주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내려고 하는 의지가 없는 모습을 다음과 같이 말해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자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 말씀은 종교적 행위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말씀을 듣기만 해서 귀만 잔뜩 커졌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들은 것, 온유함으로 받은 것을 행하는 자라야 내가 나의 자녀라고, 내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으나 주님께서는 그 은혜에 반응해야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듣고도 행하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23절과 24절에서 무엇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거울 앞에서 우리가 거울을 보고 있으면 정확히 보이죠. 그런데 거울을 떠나면 금방 거울이 비춰졌던 그 모습을 잊어버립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서 있으면 말씀 앞에 우리의 흐트러짐을 계속 볼 수 있어요. 근데 말씀을 떠나면 어떻게 되죠? 금방 내 모습을 잃어버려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됩니다. 말씀을 들은 후 거울을 떠났을지라도 그 모양이 유지되려면 주님께서는 그 말씀을 듣고 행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다면 이 모습을 기억하기 위해서 거울을 떠나서도 그 모습대로 계속 흉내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말씀 앞에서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던 그날 밤 어땠습니까? 다 그 거울 앞을 떠났어요. 다 주님의 말씀 앞을 떠나서 말씀 앞에 자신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다 잊어버렸어요. 오히려 그 거울이 있던 장소인 예루살렘을 제자들은 심지어 떠났어요. 완전히 그 모습을 잊어버렸고 그들은 비탄에 빠졌고 두려웠고 오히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마음을 오히려 잃어버렸고 그들의 마음에 주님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두려움이 가득했고 불안함이 가득했고 걱정이 가득한 채로 하루하루를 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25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십자가 앞에 날마다 서 있는 사람은 듣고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바울이 날마다 그랬죠. 내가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죽노라. 십자가 앞에서 죽는다는 것은 날마다 어제의 나로 살아갈 수 없고 오늘의 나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내가 십자가를 떠나서는 내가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으니 날마다 아침마다 십자가 앞에 서야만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내가 무엇을 버려야 되는지, 내가 무엇을 채워야 되는지 알 수 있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되면 주님께서는 너희 안에 그것이 복이라고, 너희가 십자가를 떠나지 않고 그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날마다 주님 앞에 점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너희의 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연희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고난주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전인생이 십자가 앞을 떠나지 않는 삶, 우리를 비추는, 우리를 곧이곧대로 비추는 십자가라는 말씀의 거울 앞에서 떠나지 않는 삶, 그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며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누리는 놀라운 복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연희의 모든 권속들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고난주간에 가장 어두운 밤 이 금요일에 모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어둠은 어둠으로 끝나는 굴과 같은 시간이 아니라 앞으로 밝은 빛을 맞이하게 될 터널과 같은 시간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가운데 침통함에 빠져 우울하고 그저 아무런 희망 없이 어둠 속에 있는 존재들과 다릅니다. 우리는 부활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주의 재림을 준비합니다. 부활을 준비했던 그들의 모습은 지금 우리 이 시대 가운데는 재림을 준비하는 그 모습과 너무나 닮았습니다. 우리는 고난주간 특별기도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는 사람들로 한 주를 보냈으며, 그리고 주의 재림의 때를 준비하는 그 경건의 연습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은 자기 소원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마음을 보셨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과 위선, 자기 욕심을 버릴 수 있도록 버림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 버림의 첫 열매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고 있고 이미 알고 있고, 그리고 아직 오지 않으신 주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주일, 우리는 그 부활주일을 기다리며 이 금요일 밤 주님께서 다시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 안에 여전히 십자가 앞에도 아직 버리지 못한 것들이 있느냐고 물으십니다. 너희 안에 더러운 것과 악이 끓어 넘치고 있는데도 그저 뚜껑만 닫기에 급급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냐 물으십니다. 주님께서는 끓어 넘칠 때 말씀하세요. 뚜껑을 덮으려고 하지 말고 끓어 넘치게 하는 그 불을 끄라고요. 너희 안에 정욕이 차고 넘치게 하는 그것이 끓게 만드는 그 불이 무엇인지 그 불을 끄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 금요일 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욕심을 끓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여전히 차고 넘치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뚜껑만 덮으려고 하는 우리들의 임시방편의 신앙의 모습은 없는지 우리는 이 금요일 밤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버리고 우리를 채우시기 위해 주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말씀을 행하여 속이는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을 온전히 모시는 자들이 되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고난주간 가운데 주시는 은혜요 사랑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더러움들을, 여전히 넘치고 있는 악들을 온전히 내어버리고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마음에 품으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